이기면 삼백 에프씨, 네, 채진석 강사가 이기면 삼백 에프씨를 드립니다. 두 분의 매치를, 어, 진행하겠습니다. 네, 아주, 네, 매너 좋은 분들이 계시네요. 네, 민내알님이 한수 부탁드립니다. 까꿍님이 제가 부탁드려요. 네, 하고 인사해 주셨어요. 네, 현재, 어, 시청자, 시청자 수, 동시 시청자 수 열 명, 네, 열 명, 아홉 명, 열 명, 아홉 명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여러분들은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채팅창에 글을 한번 남겨, 남겨봐 주세요. 음. 저는 좀 잘 모르겠어요. 이 까꿍님의 기복이 있어가지고, 아, 까꿍님이 하여튼 정상, 제가 봤던 그 상위 컨디션의 까꿍님이라면 까꿍님이 이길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음, 근데 이 가, 이 까꿍님이 이게 상황에 따라, 그날 상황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민레알, 어, 탑킹 민레알님. 네, 지금 구단 가치가 상당합니다. 백, 아까 백이십팔 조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웨인 루니. 레알님 팀이 너무 높네요. 어. 그러면 까꿍님 팀. 네, 닉 포프. 네, 보비 무어, 스티븐 제라드, 보비 찰턴, 게리 리네커, 해리케인 보입니다. 네. 어. 자, 모입니다. 모여. 음. 모여, 모여, 모여. 하나, 둘, 셋. 파이팅! 음. 케인 보이네요. 케인. 음. 지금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하얀색이 까꿍님, 빨간색이 민레알님, 모먼트 vs 스위두. 오늘 경기 누가 이길까요? 제러드 본. 자, 한 십 분 보면은 오늘 까꿍님의 컨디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한 십 분 보면은 누가 이길지 조금 더 느낌 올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 까꿍님 컨디션 꽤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방금 힐투볼로 쓰는 거 보니까, 음, 까꿍님 돌아오셨습니다. 어우, 민내알님 한 골, 선제골 넣었습니다. 민내알님 선제골. 어우, 네. 지금 까꿍님 상대로 선제골, 어, 대단하신데요. 음, 저희 지금 채널에 지금, 어, 최상위 레벨에 계신 분인데, 까꿍님이. 음, 보비 찰턴 슛. 네. 계정 사서 한 사십 초 정도로 하드워커 단일 짜려고 하는데 지금 사면 안 떨어지겠죠. 음, 하드워커 단일? 하드워커. 아, 근데 참고로, 어, 제가 이 에프씨 온라인 그런 거 잘 몰라요. 네, 제, <laughs> 제가 축구에 대해 잘 모르고 특히 에프씨 온라인 잘 모르는 상태라서 저 말고 다른 분들이 알려주셔도, 오, 지금 한 골 더 넣으셨습니다. 민내알님. 지금 까꿍님 상대로 지금 이렇게 이기고 있다는 게 지금, 어, 지금 신흥 강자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음, 음.
스티븐 제라드 슛! 네. 어, 근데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스티븐 제라드 다시 크로스 헤딩. 음. 독일이 감독 모드에서 진짜 좋다 해서. 어. 슈바인 타이거 강슛. 와, 지금 뭔가 모르게 어떻게 보면 누종 에프씨님 업그레이드 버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슛. 오, 엄청 잘하시는데요. 이분 대단한데요. 아, 근데 진짜 잘하시네요. 제가 아까 두 골 어떻게 넣었나 싶은 그런 생각이 <laughs> 들 정도로. 음. 전반 삼 대 영으로 민레알님이 지금 앞서가고 계십니다. 음.
어우, 사 대 영. 와, 까꿍님 상대로 이렇게 이만큼 격차를 낸다는 게 지금 보통이 아니네요. 오, 제가 체감을 잘 못 느꼈나 봅니다. 강사님 어떻게 두 골 넣... 그러게 말입니다. 저도 제가 두 골 넣은 게 신기하네요. 크로스, 네. 음, 음. 칠십삼 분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민내알님 사 대 영으로 앞서가고 계십니다. 아, 확실히 잘하시는 분이네요. 저 보니까 아까 그 파워슛을 쓰려다가 이렇게 멈칫하는 그 기술 있잖아요. 음.
보니까. 그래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게 게임하다가 지금처럼 어, 이분하고 이분하고 같이 매치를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에게 삼백 에프씨 이벤트를 좀 진행을 그렇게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골 더 넣으셨네요. 오 대 영으로 민레알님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 방송에 그 자주 찾아오는 시청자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난 토너먼트를 경험했던 분이나 이런 분들이 기존 베이스 시청자분이시고, 그래서 신규 시청자분이나 이런 분들이 오면은 이렇게 이렇게, 어, 회전해가지고, 음, 그래서 기존에 자주 오던 분들에게 매치를 최대한 더 이렇게, 어, 가는 방향으로 해서 하여튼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실험을, 그러니까 그 시행착오를 좀 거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왕자를 넘길, 근데 솔직히 말해서 민니알님 엄청 잘하시는데 스탠바이조님하고는 격차가 좀 나는 것 같아요. 네, 스탠바이조님, 제가 느끼기에도 스탠바이조님만큼, 음, 슛. 네, 아무튼, 어, 민레알님, 음, 오 대 영으로 우승하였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제가 약속했던 선물 삼백 에프씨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 그, 아, 예. 근데 잘 모르겠어요. 까꿍님이 어떨 때는 그게 지금 확실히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차이가 까꿍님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가지고, 어, 와, 이 카메라 이런 거 들고 다니면 무겁겠다. 음. 그래서 아무튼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민레알님 오 대 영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와, 근데 이 오 대 영, 까꿍님 상대로 오 대 영이나 격차를 낸다는 것 자체가 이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닌데. 음. 민레알님 아마 가장 마, 마지막에 있겠죠? 여기 계시네. 삼백 에프씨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음. 좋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어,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